긴장되네. <laughs> 하여튼 한편으로는 너무 섭섭해요. 그냥.
거의 한 삼십육 년 생활하면서 마감을 한다는 생각에 좀 착잡합니다.
아직 실감이 안 납니다.
뭐 그저 그래요. 그래서 이제 소소하다. <laughs>
젊은 나이에 그만둔다는 게 아쉽고 또 직원들하고 헤어지는 게 아쉽고 또 제이의 인생을 산다는 게 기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정년퇴임 및 공로연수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재직하면서 맡은 바 업무에 열과 성을 다하여 병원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경북대학교 병원장 의학박사 김용림.
네, 축하합니다.
지금 생각해봤을 때는 사실 그건 별것도 아니었지만은 당시에 좀 더 잘했으면 조금만 내가 더 잘했더라면 하는 그런 미흡한 점이 있네요.
이 수년을 근무한 동안에 이렇게 수많은 일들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어. 근데 그게 조금 그냥 아쉬워. <laughs> 좀 더 환자한테, 환자분들한테 좀 더 더 잘할 걸 그런 생각도 들고, 어, 하여튼 여러 가지. <laughs>
마지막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왔고, 아빠 그동안 너무 고생이 많아, 많으셨고 이제 앞으로 아빠를 위한 제이의 인생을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빠 축하해. <laughs>
네, 퇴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laughs> 이제 시작이죠. <laughs>
고생했어. 꽃길만 가라. 사랑해.
직장 생활에 너무 얽매이고 살다 본 게 소홀해갖고 지금 생각해도 미안해요. 그때 가족들한테 좀 잘해줄 걸.
이제 점차 생각도 해봐야 되겠지만 좀 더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
계획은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하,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차차차차 준비해 가야지.
뭐 계획은 특별히 없고 당분간 조금 충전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내 자신을 위해서 이제 하고 싶은 거 좀 하고 여행도 가고 손자 손녀도 좀 봐주고.
계획은 할 거는 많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렇지만 좀 생각을 시간을 두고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경북대학교 병원이란 큰 배에 승선해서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오늘날같이 이렇게 크게 성장해온 그 현장에 제가 함께한 것은 저에게는 행운이요 큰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일 년이란 연수기간을 잘 활용해서 어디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후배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만 전할 것을 약속과 더불어 다짐해 봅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계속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서 이겨나갈 수 있었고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선생님이 안 계신 병원이 허전하고 낯설 것 같다는 후배 동료의 손편지에 가슴이 먹먹해지고 코끝이 찡해왔습니다. 그래도 내가 조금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떠나는구나라는 안도감도 들었습니다. 경북대학교 병원은 제 인생의 삼십칠 년 멋진 일터이자 추억의 장소입니다. 경북대학교 병원의 끝없는 성장과 발전을 응원하며 존경의 마음을 담아 동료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의 동료로 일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기나긴 세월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 맞이한 명예로운 퇴직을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이 닦아놓으신 길, 그 노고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저희 후배들은 그 발자국 발자국 하나하나 마음에 새기며 앞으로의 병원 발전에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인생의 다음 장에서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멀리서나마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년 퇴임을 하시는 열두 분의 선생님들과 공로연수를 떠나시는 스물다섯 분의 선생님들께 축하를 드리고 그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걱정 말아요 그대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병원에 근무하시면서 힘든 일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즐겁고 좋은 일들도 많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병원을 떠나시는 모든 분들의 지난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나간 병원 생활이 한편의 아름다운 꿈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멋지고 편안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같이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근무한 어, 직장이 좋았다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병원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부 다 환자분들은 아픈 환자분들이잖아요. 이렇게 한마디라도 진짜 따뜻하게, 어, 내 가족처럼 따뜻하게 대했으면 좋겠어요.
항상 그 즐거운 마음으로 항상 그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살면은 언젠가는 좋은 날이 안 다가오겠나 싶습니다.